장자, 장자, 박자에 맞춰서 장자, 장자 이렇게 치더라고. 일 년 육 개월 만에 어, 이 종사자 교육을 합니다. 한번 춤 한번 추시죠 그러는데요. 개사 전에 춤을 추게 됐는데 몸이 안 풀렸어. 몸이 안 풀렸어. 이 댄스곡 나오니까 박수 소리가 달라지더라고요. 그죠? 응. 착착착 이래 치는데 박자에 맞춰서 장자, 장자 이래 치더라고요. 응. 여러분들 춤 같이 췄나요? 뭐 다섯 분밖에 안 췄네.
김일근 회장께서 교육대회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 대한민국 최초 교육 셀프 처음입니다.
얘가 왜 자꾸 내려가? 배가 불러가. 우샤, 우, 우, 우,
뒤로 가지 마십시오. 뒤로 뒤로 가지 마십시오. 뒤로 뒤로 가지 마십시오. 뒤로. 오, 안 돼. 어, 하지 마십시오. 어, 싹, 싹, 어. 어.
우리 종사자들께서는 다들 똑똑하시네요. 별 뿌리셨는데. 회장님 감사합니다.
그렇습니다. 그동안 우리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많이들 힘들었는데 그래도 우리 시각장애 회원들이 어, 코로나를 잘 극복하고 있습니다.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다 함께 박수 한번 치죠. 감사합니다.